멋스러운 플리츠 패딩 자켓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입기 이렇게 딱 좋은 그런 고급스러운 패딩 플리츠 자켓입니다. 색상은 총 4가지가 준비되어 있고요. 상품 번호는 283번입니다. 퀄팅 들어간 것처럼 굉장히 고급스럽게 전체적으로 다 표현이 되어 있고, 이거는 자크는 아니고요. 보시면 영상에 보시면 이렇게 단추를 끼듯이 한 4개 정도의 단추 끼는 곳이 있습니다. 목 부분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 처리가 아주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사이즈 추천은요, 66에서 88까지 저희가 지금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. 가격, 이거 진짜 고급 퀄리티의 이런 플리츠 패딩 자켓인데요. 가격 저희가 75,000원에 맞췄습니다. 추울 때 꼭 필요한 이런 패딩 플리츠 자켓, 이번에 한번 좋은 기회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주머니 부분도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. 가단은 59 정도 나오고요. 그래서 88까지 저희가 추천